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자갈치인데 자갈치 크루즈가 있어요. 어, 지금 손님들이 타가지고 지금 출항한다고 배가 후진해가지고 방향을 잡고 있어요. 후진, 아시당이라고 그래요, 옛날에는. <laughs> 요즘은 이제 그런 말 잘 안 쓸 거예요. 후진해가지고 이제 거의 방향을 잡았어요. 이제 저러면 앞으로 갑니다. 아, 이 생각 잘했어요. 어차피 자갈치 오면은 뭐 생선회 먹고 놀고 바다 구경하면 배 한번 타고 뱃놀이 하고 싶고 그렇겠죠. 배가 삼 층이네요. 삼 층이고 엘이디 등이 깜빡거리고 있고, 아, 이게 지금 영도대교 다리 밑으로 가는 게 아니고 저쪽에 남항대교에서 저쪽 밑으로 빠져가지고 영도 밖으로 돌려고 나가는가 봐요. 지금 뭐 손님이 저렇게 작게 타가지고 인건비도 안 나올 것 같아요. 기름값도. 앞에 열 명, 위에 열 명, 뒤에 열 명, 아래 열 명, 뭐 해봐야 한 삼, 사십 명, 오십 명. 아, 뭐 코로나 때문에도 영향도 있지만 이 추석 밑에 뭐 일요일인데 일요일 오후에 너무 사람이 없어요. 그죠? 아, 아, 사실 뭐 우리가 이렇게 물 위에 뜬다는 자체가 신, 신비롭기 때문에 배를 타서 물 위를 달린다는 것은 참 마음이 막 설레이고 흐뭇하지만 <laughs> 배 생활하는 사람들, 배 오래 생활해 보면요, 아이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laughs> 여기 우리가 육지 있다 이제 배 한번 타서 참 남들 못 가는 물 위를 이렇게 한번 가본다는 거고 참 설레이죠. 갈매기 막 따라다니고 이러니까. 지금 크루즈가 서서히 멀어져 가고 있어요. 저리 가서 이제 다리 밑으로 나갈 모양입니다. 저 정도 되면은 육급 해기사만 있어도 돼요. 저 정도 되면 삼십 톤 뭐 그 정도. 저 몇백 톤까지 될려나 모르겠지만 육급, 오, 오급 뭐 그 정도 해도 돼요. 근데 이게 부산에 원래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항해사나 그런 사람들이 상급 항해사 이상급 사람들이 아마 운항을 할 거예요. 크루즈니까.
삼십 톤급 되면은 그 강화도 보문사 다니는 거 그것도 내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로 비교해서 뭐 이것도 그렇게 큰 편은 아니니까 육급 해기사 가지고도 될 것 같기도 하네요. 이 배길을 한번 이렇게 당겨보고 길이 있고 나면요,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방향이 뭐 급브레이크 잡고 뭐 이런 것도 없고 후진도 그다지 없고요. 그냥 슬슬 가면 되고 놀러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경쟁하고 빠-, 빨리 갈 일도 없고 뭐 저 풍경 구경하러 서서히 가시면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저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쪽에 이제 배 조선소, 배 고치는 곳이에요. 배 고치는 곳이고, 이 앞에는 이제 배 타는데 선착장 이제 물 위에 떠 있는 거예요. 물 위에 떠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 삑삑 소리 나는 건 파도에 따라서 덜렁덜렁 하면서 철렁 막 차가지고 뭐 가야 그래도 기분이 나는데, 저기는 이제 영도, 영도고, 영도 꼭대기에 저렇게 철탑이 있는 거죠. 통신소 저런 거 있는 건 좋지 않다고 그래요. 어, 상당히 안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갈치 해변 무대가 있고요. 자갈치 시장이고, 자갈치 시장이 이제 저 지붕이 갈매기 날아가는 갈매기 형상으로 이렇게 쫙 V자로 부드럽게 했어요. 그랬는데 뭐 겉모양만 그렇지 그렇고 그래요. 또 와보면 또 외국 가-, 외부 관광객들 오면 바가지 씌우고 비싸게 받고 이래서 인식이 안 좋아요. 사실은 부산하면 자갈치고 한국에 항구하면, 한국하면 제이 부두, 제일 부두고 제이 도시인데 그 인식을 나쁘게 심었어요. 부산 사람들이 진짜 선비 정신을 가지고 정말 양반스럽게 했으면 손님들이 매저 터지고 바글바글 할 건데, 그냥 오면 외국 사람들 관광객들 오면 홀랑 뺏겨 먹고 뭐 이러니까 비싸다고 소문이 나서 잘 안 와요. 나라도 그렇지 누가 그렇게 오겠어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자갈치 나왔는데 바람도 선선하고 바람 소리가 조금씩 들어갈 거예요. 어. 뭐 그런 대로 괜찮고, 어이구, 여기 이제 선상 불꽃놀이를 한다고 해놨네요. 어, 한번 가까이 볼까요? 자갈치 크루즈 선상 불꽃놀이 폭죽 하계는 이, 저녁 여덟 시, 동계는 저녁 여섯 시에 이제 폭죽놀이를 한대요. 그래, 아, 우리 옛날에 저쪽에 줄잡이 한다고 근무할 때 막 저 바닷 가운데서 막 팍팍 불꽃놀이 하는 게 이 배가 그랬나 봐요, 크루즈가. 아, 그렇군요.
자갈치 크루즈예요. 이 매표소인데 한번 가까이 볼까요? 보이십니까? 성인 이만 오천 원, 대인, 중고교 이만 원, 소인 만 원, 대선녀는 별도 협의란대요. 그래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특별한 선상여행을 한다는 거죠. 어, 자갈치에서 나가서 저쪽까지 쭉 갔다 오는 거예요. 어른 이만 오천 원에 한 시간 반 동안 즐기고 오는 거예요. 어허. 뭐 잘 생각했어요. 좋아요. 여기 이제 배 타는 거, 올라가서 배 타는 거. 이 정도 선에서 마칠게요. 뭐 더 이상 보여드릴 게 별로 없네요. 자, 오늘의 제 모습은 이렇습니다. 하하, 어떨까요? 어. 아, 저는 문화재 수리기능자 박문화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쓸데없는 영상 한 번씩 만들어서 이렇게 올려요. 유튜브 올리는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러나 언젠가는 아주 좋고 유명한 유튜버가 될 것이고 동영상 만드는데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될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시간상 바쁘고 이래서 그냥 간단간단하게 올리는 방법만 익히고 있어요. 에, 다음에 또 여러분께 좋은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아, 제 모습은 요래 요래. 아, 아까 화면을 너무 짧게 당겼었나 봐요. 저는 문화재 수리기능자 박문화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